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몬스타엑스 기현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팔 일 엠비씨 에브리원 주간 아이돌에서 몬스타엑스의 멤버 민혁과 기현이 스페셜 엠씨로 출연을 했습니다. 엠씨 광희를 도와 매끄러운 진행 능력부터 훈훈한 남친 비주얼에 통통 튀는 매력까지 보여줬습니다. 먼저 민혁은 음악 방송 엠씨 경험을 되살려 재빠른 순발력을 자랑했는데요. 기현은 그간의 출연을 바탕으로 매서운 관찰력을 드러내며 환상의 호흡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특히 예리한 질문은 물론이고 꼼꼼한 캐치 능력으로 랜덤 플레이 댄스의 빈틈을 잡아내는 예리함도 보였습니다. 또한 몬스타엑스의 히트곡 커버 무대에서는 흐뭇한 표정으로 지켜보면서 환호성을 질렀으며 표정까지 완벽 커버한 무대라며 감동한 마음을 나타내 훈훈한 선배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뿐만 아니라 메인 코너 중 하나인 얼굴 명창 시범에서는 완벽한 아이돌 미모를 자랑했습니다. 기현은 음악이 나오기 전부터 치명적인 매력을 발산해 유치명이라는 애칭을 얻었고, 이에 엠씨 광희는 음악 없이 치명할 줄이야 라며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민혁은 청순 가득한 표정으로 귀여움을 마음껏 발산해 귀여움이 뭔지를 제대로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특히 그는 또 다른 cute한 자아를 꺼내야 한다 라며 남다른 팁을 전수하기도 했습니다. 이들은 굉장히 오랜만이라 떨렸는데 모두 편하게 해주셔서 잘할 수 있었던 것 같다. 아, 긴장이 많이 됐는데 컴백하면 옆자리 게스트로 출연하겠다 라고 소감을 전했고, 그리고 두 사람은 첫 엠씨 도전임에도 불구하고 웃음과 비주얼, 진행 실력까지 보여주며 남다른 예능감을 자랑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기현이 해외 유명 밴드죠. 이매진 드래곤스의 인정을 받아 크게 화제가 되었는데요. 이매진 드래곤스의 드러머 다니엘 플라츠맨은 지난 십삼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몬스타엑스 기현이 커버한 Believer에 대해서 나이스! 라는 답글을 달았습니다. Believer 정말 엄청난 명곡 아니겠습니까? 이걸 또 기현이 커버를 했는데요. 이걸 또 원곡자가 반응을 한 것입니다. 앞서 이매진 드래곤스의 베이시스트인 벤 맥키 또한 자신의 개인 에스엔에스를 통해 기현의 Believer 커버 영상에 좋아요를 표시하며 관심을 나타낸 바 있습니다. 정말 엄청난 거 아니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해외 팬들의 좋은 반응을 이끌어내기도 했습니다. 자, 한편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대로 몬스타엑스는 올해 오월에 컴백 일정을 앞두고 있는데요. 글로벌 아티스트로 거듭난 몬스타엑스가 국내 컴백을 알린 만큼 많은 기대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아, 저도 정말 많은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얼른 컴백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크게 화제가 되었던 몬스타엑스 기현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